안녕하세요. 미텔슈탄트에서 일하는 조동인이라고 합니다. 어, 미텔슈탄트는 독일어로 이제 작고 강한 기업을 의미합니다. 창업을 할 때 필요한 것들을 교육으로 만들어내는 일을 하고 있고요. 계속 창업을 오랫동안 해와서 제가 올해 이제 어, 사업한 지가 구 년 차더라고요. 전체적인 문제들을 발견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것 필요한 음, 경험들은 제가 만들어간다라는 것에 좀 의의가 있다고 생각해요. 실패에 주저하지 않고 도전을 계속해서 이어가는 그러한 이제 자세와 태도를 어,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새로운 도전하려고 어, 뭐 기관이나 이런 데 방문해 보니까 저의 실패 때문에 추가적인 도움을 줄 수 없다라고 이제 단정 짓더라고요. 어, <clears throat> 정치를 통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더 크다고 봤기 때문에 정치도 어쩌면 창업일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. 음, 가장 일을 열심히 하고 어, 문제 해결을 위해서 본질만 쫓는 그런 정치인으로 보이고 싶네요. <laughs> 네.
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한 청년 창업가의 젊은 열정으로 도전이 대우받는 공정한 나라를 만들겠습니다. 좋은 사람, 좋은 정치.